안녕하세요. 언제나 빠른 신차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루트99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2025년 5월 기준 기아자동차의 최신 출고 대기 기간과 함께 이번 달 주목해야 할 할인 정보까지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만 쏙쏙 뽑아 전해드리고 그 의미까지 한번 같이 짚어보려고 합니다. 매달 이렇게 대기 기간이나 할인 정보가 나오지만 이게 또 시장 상황이나 제조사 전략에 따라 변화가 클 때가 많잖아요. 특히 이번 5월 기아차 동향은 단순히 숫자로 보이는 것 이상으로 지금 자동차 시장의 흐름이나 기아의 전략 같은 것도 좀 보이는 것 같아서 흥미롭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우리 일상에 가장 친숙한 경형 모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모닝 가솔린은 현재 대기기간 4.5개월입니다. 지난달과 비교하면 약 2주 정도 소폭 줄었네요. 모닝은 전시차 구매 시 20만원 할인이 제공되는데 이건 대상 차량이 소진되면 바로 종료되는 혜택이니까 혹시 전시차를 노리고 계셨다면 서두르셔야 합니다. 다음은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레이입니다. 레이는 좀 다른 동향을 보이는데요. 가솔린 그래비티 트림은 예상 대기기간이 2개월로 4월보다 한 달이나 증가했습니다. 나머지 가솔린 트림도 6개월 대기라서 역시 한 달 늘었네요. 레이 가솔린의 인기는 여전한 것 같습니다. 레이 EV 전기차 모델은 비교적 짧아서 6주에서 7주 정도 대기입니다. 가솔린 레이의 대기 기간 증가는 좀 의외인데요. 이게 뭐 특정 부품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생산 라인을 다른 더 인기 있는 차종으로 좀 더 배정했기 때문일 수도 있고요. 다만 레이 가솔린과 EV 모두 전시차 구매 시 20만원 할인이 제공된다는 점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재고 소진 시 종료되니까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전기차 라인업입니다. 요즘 기아에서 가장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는 시장이죠. EV3는 예상 대기 기간이 4에서 5주로 지난달과 동일하게 안정적입니다. EV3는 2024년 재고 차량에 대해 50만원 할인이 제공되는데 이것도 재고 소진 시 종료되니 확인해보세요. EV6는 전 사양 모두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4월과 같습니다. EV6는 이번 달 할인이 아주 좋습니다. 먼저 EV 페스타 기본 할인이 250만원 적용되고요. 여기에 2024년 생산 재고 차량이라 추가로 150만원 할인이 더 들어갑니다. 총 400만원까지 할인이 가능하네요. EV9도 전사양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EV9 역시 2024년 생산 재고 차량에 대해 250만원 할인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기아 전 차종 중에서 가장 많은 할인을 제공하는 봉고 EV입니다. 예상 대기 기간은 4에서 5주고요. 다만 특정 EV는 7월 이후에나 생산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봉고 EV의 할인 내역을 보면은 EV 페스타 24년형 350만원 할인, EV 페스타 플러스 충전 지원 프로그램 200만원 할인, 그리고 2024년 생산 재고 차량에 대해 130만원 할인까지, 이걸 다 합치면 엄청난 금액이죠. 이건 기아가 작년 EV 재고를 아주 적극적으로 소진하려는 걸로 보입니다. EV 페스타 행사와 묶어서 할인폭을 확 키운 거죠. 그러니까 전기차 구매를 망설이셨다면 지금 정말 좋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봉고 EV는 더 파격적입니다. 다음은 세단 라인업입니다. K5는 1.6 터보, 0.0 가솔린, 하이브리드, LPG까지 모든 모델이 4에서 5주 대기로 동일합니다. K5도 할인이 꽤 괜찮게 나왔어요. 2024년 생산 재고 무려 200만원 할인입니다. 이게 지난 4월의 최대 할인 금액보다 2배나 증가한 금액입니다. 2025년 1월에서 3월 생산 재고 100만원 할인이 제공됩니다. K5 재고 할인 이번 달 정말 매력적이네요. K8 페이스리프트 모델 2.5 가솔린, 3.5 가솔린, LPG, 하이브리드 모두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K5도 할인폭이 커졌습니다. 2024년 생산 재고 300만원 할인, 지난달보다 100만원 증가했고요. 2025년 1월에서 3월 생산 재고 150만원 할인, 이것도 지난달보다 50만원 증가했습니다. 적지 않은 할인인 건 확실하니까 K8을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다면 5월도 좋은 기회라 생각됩니다. K5와 K8의 할인이 이렇게 커진 건 아무래도 연식 변경이나 K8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 같은 걸 앞두고 미리 재고를 정리하려는 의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신차 효과를 극대화하려는 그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K9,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K9은 전사양 4주에서 5주 대기입니다. 지난달보다 일주일 줄었습니다. 아쉽게도 K9은 전시차 20만원 할인을 제외하고는 별다른 할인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건 뭐 가격보다는 안정적인 공급과 브랜드 가치 유지에 더 신경 쓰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요즘 가장 뜨거운 시장이죠. SUV 모델들입니다. 니로 하이브리드 3주에서 4주 대기입니다. 지난달과 동일하게 짧은 대기 기간을 보이고 있고요. 2025년 4월 이전 생산 차량에 대해 150만원 할인이 있습니다. 지난달보다 50만원 늘었네요. 니로 하이브리드를 기다리셨다면 이 재고 할인 노려보세요. 니로 EV 4주에서 5주 대기입니다. 이것도 지난달과 같고요. 니로 EV 역시 할인이 좋습니다. EV 페스타 기본 350만원 할인에 2024년 생산 재고 200만원 할인까지 총 550만원 할인이 가능하니까 니로 EV 생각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기에 정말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고요. 셀토스 1.6 터보와 2.0 가솔린 모두 4주에서 5주 대기입니다. 4월과 동일하고요. 셀토스도 K9처럼 전시차 20만원 할인 외에는 특별한 할인은 없습니다. 꾸준히 잘 팔리는 모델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모델 가솔린은 5개월 대기입니다. 아주 소폭 상승했네요. LPG 2개월 대기입니다. 이것도 소폭 상승. 하이브리드 2개월 대기입니다. 이건 지난달보다 무려 1개월 줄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임에도 하이브리드 대기 기간이 상당히 짧아졌습니다. 아쉽게도 스포티지는 모델 전체에 대한 공식 할인은 없습니다. 쏘렌토 여전히 가장 뜨거운 모델 중 하나죠. 가솔린과 디젤은 6주 대기입니다. 하이브리드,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깁니다. 예상 대기 기간 6에서 7개월입니다. 경쟁 차종이라고 할 수 있는 산타페 하이브리드는 5월 계약 기준으로 4주 대기인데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거의 9배 더 기다리셔야 합니다. 정말 인기가 대단하네요. 쏘렌토는 모델 전체에 대한 할인은 없습니다. 자, 다음은 다재다능한 RV 모델들입니다. 카니발 일반 모델, 가솔린 디젤 1.5개월 대기입니다. 하이브리드 8개월 대기입니다. 지난달보다 2개월 줄었네요. 여전히 길지만 조금씩 나아지고는 있습니다. 아쉽게도 카니발 일반 모델은 할인 없습니다. 다만 특정 트림, 특정 사양의 경우 대기 기간이 훨씬 길어집니다. 특히 그래비티 트림의 사이드 스텝 및 LED tailgate 램프 적용 사양은 디젤 가솔린 3개월, 하이브리드는 무려 10개월까지 소요될 수 있다고 하니 이 사양을 원하시면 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4인승 3개월 대기, 7인승과 9인승은 1.5개월 대기입니다. 특정 비선호 사양들, 그러니까 시그니처 풀옵션 제외한 나머지 사양이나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전 사양은 대기 기간이 2개월 더 추가될 수 있습니다. 하이리무진도 별도 할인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용 모델입니다. 타스만, 픽업트럭 타스만은 일반 사양 1.5개월에서 2개월 대기, 캐노피 차량은 2개월에서 2.5개월 대기입니다. 봉고 LPG 모델들은 1톤, 1.2톤, 2톤 모두 3주에서 4주 대기고요. LPG 특장 1톤도 3에서 4주 대기, LPG 특장 1.2톤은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봉고 LPG 모델들도 할인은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5년 5월 기아차 모델별 대기 기간과 할인 정보를 살펴봤는데요. 몇 가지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기아차가 지금 약간 two track 전략을 쓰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트랙은 쏘렌토, 카니발 같은 아주 인기 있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어차피 대기가 기니까 뭐랄까 할인이 딱히 필요 없다고 보는 것 같아요. 기다려도 살 사람은 사니까요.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경쟁 모델 대비 9배나 긴 대기 기간을 보이는 게 이걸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트랙은 전기차 라인업과 K5, K8 같은 일부 세단 모델입니다.
이쪽은 작년 재고를 중심으로 할인을 아주 파격적으로 해서 판매량을 끌어올리려는 거죠. 특히 전기차 모델의 EV 페스타 같은 행사와 함께 재고 할인을 집중해서 넣는 건 재고 소진과 판매 촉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기아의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 외 모델들은 대부분 4에서 5주 내외로 비교적 안정적인 대기 기간을 보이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 쏘렌토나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꼭 사야 한다면 긴 기다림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빠른 출고나 뭐랄까 금전적인 혜택, 할인이 더 중요하다면 EV 모델들이나 K5, K8 재고 차량 아니면 대기 짧은 다른 모델들을 살펴보는 게 현명할 수 있겠습니다. 각자 우선순위에 맞춰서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정보가 여러분의 기아차 구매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그 외 궁금한 점이나 다음 영상에 다뤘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드리고 콘텐츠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루트99였습니다. 감사합니다.